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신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바다에서 짐승 하나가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짐승은 뿔 열과 머리 일곱이 달려 있었는데 그 뿔 하나하나에 왕관을 쓰고 있고 그 머리 하나하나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내가 본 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한데 그 발은 곰의 발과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과 같았습니다. 그 용이 자기 힘과 왕위와 큰 권세를 이 짐승에게 주었습니다. 그 머리들 가운데 하나는 치명상을 입은 듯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치명적인 상처가 나으니 온 세상은 놀라서 그 짐승을 따라갔습니다. 용이 그 짐승에게 권세를 주니 사람들은 그 용에게 경배하였습니다. 또 그들은 누가 이 짐승과 같으랴, 누가 이 짐승과 맞서서 싸울 수 있으랴 하고 말하면서 그 짐승에게 경배하였습니다. 그 짐승은 큰 소리를 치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입을 받고 마흔두 달 동안 활동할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 짐승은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모독하였으니 하나님의 이름과 거처와 하늘에 사는 이들을 모독하였습니다. 그 짐승은 성도들과 싸워서 이길 것을 허락받고 또 모든 종족과 백성과 언어와 민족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땅 위에 사는 사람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때부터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모두 그에게 경배할 것입니다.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십시오. 사로잡혀 가기로 되어 있는 사람이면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맞아서 죽임을 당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이면 칼에 맞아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여기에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는 또 땅에서 다른 짐승 하나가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어린 양처럼 뿔이 둘 있고 용처럼 말을 하였습니다. 이 짐승은 첫째 짐승이 가진 모든 권세를 그 첫째 짐승을 대신하여 행사하였습니다. 이 짐승은 땅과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치명상에서 나음을 받은 그 첫 번째 짐승에게 절하게 하였습니다. 또 그 짐승은 큰 기적들을 행하였는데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에서 불이 땅에 내려오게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짐승을 대신해서 행하도록 허락받은 그 기적들을 믿기로 해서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미혹하였습니다. 땅 위에 사는 사람들에게 칼에 맞아서 상처를 입고서도 살아난 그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둘째 짐승이 능력을 받아서 첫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넣어주고 그 짐승의 우상으로 하여금 말을 하게도 하고 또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은 뭐 사람은 모두 죽임을 당하게도 하였습니다.
네, 어, 여름의 열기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반팔 티셔츠를 입어도 더운 것 같습니다. 여름이 금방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이 열기가 더해가는 것처럼 어, 우리 신앙의 열기도 또 믿음의 열정도 날마다 더해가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은 계시록 십삼 장 말씀이었습니다. 마치 어, 판타지 무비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게 하는 오늘 십삼 장 말씀이었는데, 두 동물이 나옵니다. 두 짐승이 나오는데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사납습니다. 또 힘이 셉니다. 그리고 그 짐승들은 그것들에게 경배하도록, 그들에게 절하도록 강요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절할 수밖에 없었고 경배하고 우상숭배하듯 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게 십삼 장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공포스러우셨나요? 아니면 놀라우셨나요? 아니면 뭐 꿈과 같이 환상 속에 빠져 들어가셨나요? 이 말씀은 어, 이 두 짐승의 비유를 통해서 초대교회가 얼마나 강한 압박 속에 또 핍박 속에 박해 가운데 있었는지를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게 하는 십삼 장 말씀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얼마나 강력했을까요? 또 교회를 박해하는 이들의 세력이 얼마나 강했겠습니까? 그들이 상식적으로는 이길 수 없는 힘, 그 힘이 너무 강력해서 영원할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되는 것이 바로 교회를 박해하는 세상의 힘이었습니다. 실제로 초대교회 많은 이들이 그 가운데, 박해 가운데 신앙을 포기할 수밖에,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힘이 셌기 때문입니다. 그 힘이 영원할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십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박해 가운데 믿음, 크리스찬의, 신앙인의 인내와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인내해야 할까요? 세상은 이해할 수도 없는 복음 맡은 자로서의 조롱받음, 혹은 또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비웃음거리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선포해야 하는 세상 가운데 살아야 하는 그 뚝심, 그 인내와 함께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하다. 그 인내를 가능하게 하는 믿음이 있어야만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십삼 장 말씀부터 읽었습니다. 하지만 십이 장 말씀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아주 강한 복음의 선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이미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복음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힘이 아무리 강한 것 같을지라도, 세상의 힘이 아무리 변하지 않고 영원할 것 같을지라도 그것은 언젠가 꺾이고 썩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영원하고 신실하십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지키고 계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이끌어 가실, 인도하실 복음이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고 힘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믿고 의지하게 되는 오늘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이 아무리 강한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의 힘이 아무리 영원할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영원하심 앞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불러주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서 있는 우리들, 크리스찬, 믿는 이들, 그것이 우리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도 우리를 지키고 계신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그래서 세상에 나아가서 당당하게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영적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세상이 나를 아무리 미혹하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 하나님의 권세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나를 지켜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